MS Project 기능 기본 강의 아홉 번째 자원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자원 시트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자원의 종류를 함께 살펴보고요. 이제 자원을 직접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생성된 자원을 직접 task에 배정을 해보겠습니다. 배정한 자원은 어떻게 공유할지 자원 공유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자, 배정된 자원의 배정 현황을 분석하면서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자원이 어, 초과 배정되었거나 했을 때 평준화하는 자원 배정 평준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자원 시트를 살펴볼 건데요. 자원의 종류를 먼저 살펴보고요. 전체 레이아웃과 그 필드에 대해서 살펴보고 자원 정보창, 자원 상세 정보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원 시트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기에 앞서서요. 자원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자원으로 사용하는 종류들은 우리가 네 가지 정도로 꼽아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제일 먼저 사람이 들어가야 되겠죠? 네, 인력입니다. 인력. 그래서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인적 자원 요소인데요. 자, 인력은 보통 시간을 얼마나 투여를 하느냐, 자, 어떤 사람이 얼마만큼의 시간을 어, 소요를 했느냐에 따라서 비용이 결정되겠죠. 그래서 작업 시간 필드에 이게 이제 배정이 됩니다. 시간으로 비용을 산정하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 재료 자원이 있죠. 재료 자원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어떤 작업에 들어가는 재료입니다. 예를 들어서 골조 작업을 한다 했을 때 어, 철근이 얼마 들어가고 뭐 콘크리트가 얼마 들어간다 라는 그런 재료에 해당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또 설비 또는 기계가 있습니다. 자, 설비 또는 기계는 일반적으로는 재료와 유사하게 이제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설비나 기계도 이게 사람이 같이 투입돼 가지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또 작업 시간, 어, 인력 자원으로 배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용 자원이 있어요. 비용 자원은 그냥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출장비라든지 어떤 수수료, 뭐 컨설팅 비용, 이런 그 작업과 관련 없이, 재료와 관련 없이 들어가는 비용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류들이 있는데요. 엠에스 프로젝트는 실제로 이런 것들을 세 가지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형태를 한번 어, 살펴보시면요.
일단 작업 자원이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사람, 개인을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역할을 얘기하기도 하고요. 어떤 그룹을 이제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 장비 같은 경우는 어, 재료로 포함되기도 하지만 이게 사람이 투여가 돼서 사람이 장비를 움직이고 시간에 따라서 그 투입된 시간에 따라서 비용을 지불하게 될 경우에는 네, 작업 자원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료 자원은 아까 살펴봤듯이 우리가 봤던 자재 같은 거겠죠. 네, 자조, 자재, 재료 이런 겁니다. 그리고 비용 자원은 네, 출장비, 교육비 이런 건데요. 자, 주로 우리가 이제 쓸 거는 비용 자원은 거의 이제 사용을 안 하게 되고요. 자, 우리가 이런 세 가지 종류의 작업 자원을 엠에스 프로젝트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 엠에스 프로젝트에서 그 자원 입력하는 시트의 레이아웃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엠에스 프로젝트에서 자원 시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원 시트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자원 시트로 이동을 하려면 자, 좌측에 이 차트 이름이 나와 있는 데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셔서 네, 자원 시트로 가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엠에스 프로젝트에서 기본 이제 자원 시트로 가시면 기본적인 이 필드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필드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내용이 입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력되어 있는 다른 프로젝트를 가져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요. 먼저 자원 이름이 나와 있죠. 자, 자원 이름은 우리가 이제 입력을 해주는 거고요. 뭐 지금 보니까 뭐 리드 엔지니어 이런 뭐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 <clears throat> 자원의 종류, 이게 이제 중요한데요. 종류는 우리가 클릭해 보시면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작업, 그 다음에 재료, 비용. 그래서 이 세 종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류에 따라서 그 입력하는 내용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일단 보시면 재료 레이블 같은 경우는요. 재료 레이블이니까 재료에 대해서만 나오겠죠. 레이블. 그러니까 재료의 단위를 얘기합니다. 여기는 lot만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제곱미터, 혹은 미터, 세제곱미터 이런 것들이 재료 레이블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니셜은요. 지금 자원 이름에 그 맨 앞에 있는 글자를 자동으로 얘가 따왔습니다. 지금 어, 지금 자동으로 따왔는데요. 다른 것으로 뭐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여기를 이로 하겠다, 뭐 삼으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니셜을.
이 그룹 같은 경우는요, 그 어떤 자원의 종류 혹은 뭐 공종별로 이렇게 나눠서 넣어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건축공사에 들어가는 자원이다, 혹은 뭐 토목공사에 들어가는 자원이다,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온 최대는요, 최대는 백 퍼센트가 기본입니다. 백 퍼센트라고 한다면, 자, 예를 들어서 뭐 리드 엔지니어다 했을 때 백 퍼센트면은 한 명을 의미하는 거고요. 지금 사백 퍼센트인데요. 자, 그러면 네 명을, 어, 네 명의 그 리드 엔지니어를 쓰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최대값의 설정에 따라서요, 그 배정을 했을 때 이제 초과가 되느냐, 초과가 안 되느냐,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은 백 퍼센트고, 그래서 이 최대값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가 한 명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겠습니다. 그리고 표준 작업 시간은요, 단가를 의미하는 거죠. 단가. 그래서 단가는 작업 같은 경우는 시간이 단위가 되기 때문에, 어, 시간당 얼마 이렇게 되고요. 어, 재료 같은 경우는 이것도 뭐 단위당 얼마가 되겠죠. 단위당 얼마. 이건 단위가 지금 앞에 재료 레이블에 나와 있기 때문에 단위를 따로 입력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초과 작업 시간 같은 경우는 네, 그러니까 오버타임 수당이 되겠죠. 아, 시간당 얼마로 하겠다라는 걸 미리 결정을 해 놓는 건데요. 그리고 지금 기본 사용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은 이제 시간과 관계없이 한번 이제 뭔가 자원을 사용할 때마다 기본적으로 비용이 들어가는 경우에 입력하는 경우입니다. 자, 그리고 이 계산 시기는요, 비용이 자원에게 이제 지불되는 그 시기를 의미하는 건데요. 자, 살펴보시면 시작 날짜에 이제 할 것인지, 완료일에 비례를 해서 비용을 지불할 것인지, 아니면 완료 날짜, 완료가 됐을 때 비용을 지불할 것인지 라는 것인데요. 보통은 완료일에 비례로 해놓습니다. 자, 그리고 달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달력에서, 어, 자원 달력은 우리가 그 배정을 안 하고 넘어갔었죠. 이제 여기서 배정을 하게 되는데요. 자원을 만든 다음에 자원에 대해서 달력을 배정합니다. 이 달력은 작업 자원에 대해서만 배정이 됩니다. 이 재료 자원 같은 경우는 아예 클릭이 안 되죠. 작업 자원에 대해서만 이렇게 달력을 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의 달력이 배정된 것들은요, 만약에 작업에 이 자원을 배정을 했을 때 작업에 배정된 달력보다 자원에 배정된 달력을 더 우선시해서, 어, 기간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내가 작업에 달력을 배정해서 나는 이걸로 써야겠다 했는데 음, 자원에 다른 달력을 배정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어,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다르게 일정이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잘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코드. 코드는 보통 우리가 원래 자원에 아이디를 우리가 줄 수가 있는데요. 어, 엠에스 프로젝트에서는 아이디 개념이 이렇게 앞에 있는 그 행번호의 개념이기 때문에 어, 이 자원을 확실하게 분별할 수 있는 코드를 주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 코드란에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우리가 자원의 그 필드를 살펴봤고요. 전체적인 자원 시트의 레이아웃을 한번 볼까요? 보시면 일단 메뉴를 한번 볼게요. 자원 시트 메뉴를 한번 보시면, 자, 자원 배정, 그 다음에 자원 그룹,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자원 고용, 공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원을 추가하는 메뉴, 그 다음에 자원 정보. 이 자원 정보창은 우리 작업 정보창 봤듯이 어, 그렇게 입력할 수 있는 정보창입니다. 보시면 어, 자원 이름, 뭐 이니셜, 아까 그 필드에서 봤던 내용들을 다 입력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자, 비용, 그다음에 메모, 여기도 메모가 있죠. 그다음에 사용자 정의 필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작업 정보창과 그 형태는 비슷합니다. 그리고 세부 정보창이 또 있어요. 세부 정보창, 여기도 마찬가지죠. 작업 정보창에 작업 세부 정보창이 있는 것과 유사하죠. 자원에 관련된 내용들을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우클릭하시면 어, 다른 내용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모 역시 할 수 있고요. 자원 배정 평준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나중에 평준화 쪽에서 살펴볼 거고요. 그다음에 평준화에서 모두 평준화, 평준화 옵션 취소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원 시트에 대해서 우리가 레이아웃을 살펴봤습니다.